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변영주라고 하고요. 어, 반갑습니다, 여러분.
Imagine me and you, I do. I think about you day and night. It's only right to think about the girl you
뭐, 당연히 화양연화 아닐까요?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고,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왕가위 감독 영화에서의 장만옥 배우는 뭐 물론 다른 영화에서도 언제나 아름답고 너무 정말 훌륭한 연기를 하시죠. 뭐 완령옥이라든가. 뭐. 저는 개인적으로 그 성룡의 그 어떤 폴리스 스토리나 뭐 이런 데 나왔던 초기에도 너무너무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런데 이제 뭐 화양연화를 비롯해서 왕가위 감독 영화의 장만옥 배우는 그야말로 의상과 미술과 그 촬영의 방식과 그리고 음악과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이렇게 얘기하면 그야말로 종합 선물 세트처럼 그녀에게 집중된 그런 느낌의 작품들이어서 뭐 너무 훌륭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왜 그런 작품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어떤 현대화된 전통 의상들이 너무나 아름다워서 어? 저 나라 의상은 어떤 거지? 라고 궁금하게 만드는, 이를테면 그린파파야를 보면 어? 베트남의 저런 의상들은 어떤 느낌이지? 뭐 이런 것처럼 그 화양연화의 그 치파오를 보면 그 굉장히 옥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풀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한 어떤 오묘한 그런 의상들이 뭐 물론 배우의 걸음걸이라든가 표정이라든가 어떤 몸짓 하나하나 하고 잘 어우러져서 되게 아름다웠다고 생각을 합니다. 되게 웃긴 말 같은데 요정 아니었을까요? <laughs> 우리한테 어떤 그 우아하고도 그 경계를 허무는 어떤 감정을 설명해 주기 위해 파견된 요정 아니었을까? 뭐 이런 생각을 하고요. 뭐 여전히 저는 아비정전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, 그러니까 이를테면 올곧게 그가 모든 것들을 장악해내는 어떤 장면이 있었던 작품은 아비정전에서 그 엄마와 헤어지고 퓨피히 걸어가는 그 뒷모습은 뭐 영원히 잊지 못할 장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해피투게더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뭐 이를테면 그 동명의 노래가 마지막에 그 홍콩을 관통하듯 나오는 것도 되게 좋았지만 앞부분에 그 탱고 음악도 되게 좋았고 그 뭐 그야말로 그 집대성된 영화가 아닐까요? 그 왕가위 감독이 음악을 쓰는 방식이. 음.
청년의 상태, 청년의 문제, 뭐 이런 청년의 현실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 마음을 쉽게 주고 또 쉽게 상처받을 수밖에 없고 또 떠나거나 뭐 오래 머무르지 못하거나 뭐 이럴 수밖에 없는 어떤 그 이동하고 있는 청년 또는 청춘의 어떤 감정을 그 왕가위 감독의 영화, 모든 대부분의 영화에서 그런 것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 이를테면 엠지 세대들이 어 이거 뭐지? 라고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그 중에서 가장 그 놀라운 건 아비정전이죠. 그 동시대에 버림받았다시피 했던 영화가 오히려 지금은 굉장히 일종의 컬트 영화 같은 느낌처럼 그 젊은 세대들의 마음을 휘어잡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건 되게 조, 좋고도 재밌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 삶에서 가장 잊지 못할 크리스마스가 그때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눈이 왔었던 것 같은데 화이트 크리스마스였어요, 밤이. 그래서 그 크리스마스 이브에 밤에 극장에 가서 아비정전을 보고 어, 밖으로 나왔을 때 그 극장에 유리문이 다 깨져 있었고 너무나 많이 분노한 사람들을 보면서 어, 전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던 걸 티내지 않고 표표히 빠른 걸음으로 <laughs> 극장으로부터 멀어졌었고 제 삶에서도 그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가장 그 인상적이었던 그런 크리스마스 이브였습니다. 이 책은 왕가위의 영화를 너무나 사랑하는 분들은 뭐 필독일 것 같고요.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그 찾아본 적이 없었던 어떤 새로운 어떤 사진들과 또 이야기들이 실려있기 때문에. 근데 왕가위 감독의 영화를 본 적이 없거나 영화에 관심 없는 분들이라도 혹시라도 회화에, 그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왕가위 감독은 그의 그야말로 그 영화 동지인 장소평 미술감독과 함께 했던 그 모든 작업들이 굉장히 회화적이에요. 그 예를 들어서 그 해피투게더의 어떤 거리라든가 뭐 이런 걸 보면 흡사 그 굉장히 인상적, 인상주의 그 화가들이 그려놓은 것 같은 그런 그 세팅이 거, 거리의 집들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발견하시면서 뭔가 그 외로운 감정, 쓸쓸한 감정 또는 부유하는 감정이 어떻게 예술화되어지는지를 느끼실 수 있어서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영화에 별로 관심이 없으시더라도 어, 회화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보시면 아, 되게 좋은 영감들, 아름다운 영감들을 느끼실 수 있을, 어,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꼭 이 책 왕가위의 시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